안녕하세요. 영어하브루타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일반 동사란 무엇인지, 그리고 일반 동사에서 아주 중요한 규칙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친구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있어요. 어, 한번 볼게요. 자, 그는 오렌지 주스를 마신다 라고 썼는데요. 오, 너무 잘 썼어요. 어, 칭찬해주고 싶은데 여기서 딱 하나의 문법적인 실수가 있습니다. He drink orange juice 라고 했는데 어, 어떤 실수를 했을까? 아, 조금 이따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동사가 무엇인지 볼 텐데요. 자, 우리 얼마나 단어를 많이 외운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먹다, eat, 그렇죠. 마시다, drink, 잘하셨어요. 자다, sleep, 그렇죠. 그리고 읽다, read. 어, 아주 좋아요. 어, 나 영어 어, 좀 하는데? <laughs> 하실 거예요. 자, 사랑하다, love, 그렇죠. 원하다, 어, 나 원해, 뭐뭐 하고 싶어, want, 그렇죠. 자, 이렇게요. 우리가 어떤 행동이나 어, 상태, 어, 나 좋아해, 사랑해, 이런 게 나의 상태죠. 음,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동사를 우리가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사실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동사가 아마 일반 동사에 해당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일반 동사와 비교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계속 배웠던 동사가 있어요. 뭘까요? 그렇죠. 비동사입니다. 기억하시죠? 비동사 뭐뭐 있었죠? am, are, is. 음. 자, 그리고 뜻은 뭐였죠? 딱 보면 이제 생각이 나야 돼요. 우리 같이 공부했잖아요. 음. 있다, 이다, 어떠하다. 그렇죠. 음, 그래서 아, 일반 동사는 이렇고 비동사는 이거구나 라고 어, 비교하면서 공부를 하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보시고. 그렇다면 조금만 더 자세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동사는요, 변화를 하는데 중요한 규칙이 있는데 그게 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 drink 라는 단어 무슨 뜻이었죠? 마시다. 그렇죠. 자, 그걸 예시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I drink. I drink. You drink. We drink. They drink. 자, 여기까지 잘하셨어요. 자, 그런데, 자, 중요합니다. 잘 들으세요. 여기 핵심입니다. He, she, it 에서는요, 우리 일반 동사 drink에 s를 붙여줍니다.
자, 우리가 이 he, she, it을요, 삼 인칭 단수라고 하는데요. 어, 제가 조금 이따가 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he, she, it 이라는 삼 인칭 단수에서는 일반 동사 뒤에 s를 붙인다 라는 게 중요한 규칙입니다. 별표 빵빵빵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아까 친구들이 어, 틀렸던 문장 한번 다시 볼게요. 자, he drink orange juice 했죠? 자, 여기서 무엇을 붙이면 될까요? 바로 보이시죠? He drinks s가 붙어야 되네요. 그쵸? 음. 자, 그렇다면 우리 방금 삼 인칭 단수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그게 뭔지 조금 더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우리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게 누구예요? 누가 있어야 세상이 있죠? 그쵸? 나예요. 자, 내가 포함된 거, 나, 그리고 우리 일 인칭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내 앞에 있는 너 혹은 너희들, 어, 이런 것들을 이 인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인칭, 이 인칭, 어, 우리의 세계 속에 있는데요. 자, 우리 말고, 어, 우리 말고 다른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그 남자, 아, 지금 여기 없지만 멋있는 그 남자, 그죠? <laughs> 그리고 또 그 여자, 그리고 그것, 사물이나 동물이죠. 자, 요런 것들을 우리가 삼 인칭 단수라고 합니다. 어, 하나이기 때문에 단수라고 하는 거죠. 어? 그렇다면 이 삼 인칭이 여러 명 있다면 복수가 되겠네요. 그렇죠. They, 삼 인칭 복수가 됩니다. 자, 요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he, she, it이 삼 인칭 단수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이제는 삼 인칭 단수하면 머릿속에 he, she, it 떠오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그런데 자, 이 삼 인칭 단수. 그렇다면 여기서 어떻게 변화를 하느냐? 자, 문장을 만들면서 볼게요. 자, 그는 나를 좋아한다 라고 합니다. 어, 상상만 해도 행복해. 자, 문장 만들 때 주어 동사 옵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그는 나를 좋아한다 라고 했어요. 자, 그는 he가 되겠죠? 우리 he 방금 삼 인칭 단수예요. 자, he 좋아한다. Like 삼 인칭 단수니까 잘하셨어요. Likes me. 이렇게 되겠죠. 읽어볼게요. He likes me. 잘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다음 문장 한번 가볼게요. 자, 그가 나를 좋아한다고 했더니 아, 너무 신났어. 아, 집에 가서 치킨 먹어야지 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 그녀가 나왔어요. 그녀. 자, 그녀. 우리 한 명이죠. 삼 인칭 단수 she니까 역시 어, 같은 규칙이 적용될 것 같은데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그녀는 she. 자, 먹는다. 우리가 동사가 와야 되니까요. 먹는다. Eat 하고 s가 붙겠죠. 음, 하고 eats. 뭘 먹는데? Chicken. 그렇지. 음, 맛있겠다. 자, 같이 따라 한번 읽을게요. She eats chicken. 잘하셨어요. 어, 자, 여러분께 치킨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우리 일반 동사 규칙의 변화, 우리 계속 공부했었는데요. 법칙이 뭐였죠? 삼 인칭 단수. He, she, it일 때 s를 붙인다. 잘하셨어요. 우리 요거 규칙이었는데요. 자, 대부분의 동사에서는요, 이렇게 s를 붙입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음, 요런 것들 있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Feels, loves, makes, eats. 잘하셨어요. 우리 요렇게 s를 붙이면 된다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조금 더, 어, 조금 더 심화된 규칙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예를 들어서 요렇게, 어, 끝나는 단어들은 이 s를 붙입니다. 음, 자, 우리 이거요. 아, O, S 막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어, 단어를 보면서 자연스럽게 읽고, 어, 많이 접하다 보면 익숙해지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Do, does, kiss, kisses, wash, washes, fix, fixes, touch, touches. 그렇죠. 요렇게, 어, 익숙해지는 게 중요해요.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죠? 음, 요렇게, 어, 같이 연습해봤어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규칙이 있는데요. 자, 자음 플러스 y일 때, 어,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여준다. 어, 어려운 것 같아요. 보시면 괜찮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자, try라는 단어가 있죠? 어, 여기 r이요, 어, 자음이고 y로 끝났으니까 y를 i로 쓰고 이에스를 붙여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된 거예요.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Try, tries, try, tries. 잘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것도 마찬가지. 음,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여줬죠? 음, study, studies. 잘하셨어요. 자, 그런데 모음일 때는요, 어, 그냥 똑같이 s를 붙여줍니다. 어, 요것만 두 개만 구분을 하시면 돼요. 요거 두 개, 아, 앞에, 아이고, 죄송해요. 아, 앞에 자음일 때는 요런 규칙이 있고, 아, 모음일 때는 그냥 s만 붙여주면 되는구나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모음은 어떤 게 있죠? 어, A, E, I, O, U. 그래서 여기 모음일 때는 그냥 s만 붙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 자, 요거 기억하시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Buys, plays, says. 잘하셨어요. 음, 익숙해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예외가 하나 있어요. 어, 이거는 아예 규칙이 아니라 그냥 어, 외워두면 돼요. 어, 아주 자주 나오기 때문에 어, 꼭 암기해주세요. 자, 우리 가지다, 먹다 이런 단어 뭐죠? H로 시작하는데 have, have, 그렇죠. 자, have라는 단어인데요. 요거는요, has로 변화합니다. 아시겠죠? 어, 우리 가끔 친구들 보면요, 이렇게 써요. 어, haves. 오, 너무 멋있는데 이거 틀렸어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have는 has. 아시겠죠? 음, 자, 요렇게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이제 문장을 한번 만들면서 복습해보겠습니다. 자, 슈가는 학교에 간다. 어, 학교만 가도 멋있어. 자, 그죠? 자, 우리 문장 만들 때 뭐가 나오죠? 주어, 동사. 그렇습니다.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갈게요. 자, 누가? 누가? 오, 우리 슈가님, 슈가. 자, 간다. 간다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 슈가님은 어떻게 되죠? 어, 한 명의 하, 남자. 그러니까 he가 되겠죠. 자, he, she, it. 규칙이 적용되겠죠? Go 인데, 아하, goes가 되겠구나. 잘하셨습니다. Goes to school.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되겠죠. 그죠? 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ugar goes to school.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문장도 한번 볼게요. 알엠은 영어를 공부한다. 아, 우리 알엠씨 우리 영어 진짜 잘하는 거 아시죠? 음, 자, 우리 여러분도 잘할 수 있어요. 자, 알엠은 영어를 공부한다 라고 합니다. 우리 문장 만들게요. 주어 동사 나오고 누가? 어, 우리 알엠님, 알엠. 자, 공부한다. Study가 나와야 되는데 역시 우리 알엠도 멋있는 그 남자죠. 그러면 어, study Y를 쓰고 싶은데 어, Y일 때는 아, I로 고치고 여기다가 뭘 붙이라고 했죠? E S. 어, 잘하셨습니다. 어, 기억을 너무 잘하시네요. Studies English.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이라 조금 낯설어도 어, 자꾸 보면 익숙해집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알엠 studies English. 잘하셨어요. 다음 문장에서 틀린 것을 찾아서 고치세요 라고 합니다. 어, 어, 딱 보자마자 어, 이거다 라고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Lily has dinner. 어, 하, 오늘 저녁은 삼겹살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함께 하시죠. 자, Lily has dinner. 자, 무엇이 틀렸을까요? 우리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일반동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